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마주하게 됩니다. 여기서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결국 후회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결과가 좋을수록 후회의 정도가 작아지고 결과가 좋지 않을수록 잘못된 선택을 원망하며 큰 후회를 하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이 지나간 일에 대해 후회를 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합니다. 결과를 미리 알 수 있으면 좋겠지만 항상 모든 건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후회가 남는 것이죠. 그 누구도 완벽한 인생을 살 수는 없습니다. 죽기 전엔 누구나 후회를 하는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잘못 산 건 더욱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은 후회를 최소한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지 않을 것처럼 생활하다가 죽음을 앞두게 됐을 때 후회가 밀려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는 늦은 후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어떻게 하면 후회를 덜 할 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이런 후회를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는 우리보다 오래 산 인생 선배들의 조언에 귀를 기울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상황이 닥치기 전까지 우리는 어떤 후회를 할지 모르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보다 오래 산 분들은 과정을 대부분 겪어봤기에 그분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그렇다면 노년의 나이가 된 인생 선배들은 후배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줄까요? 오늘은 나이들어 모르면 후회하는 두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 일만 하며 사는 것입니다. 앞서도 얘기했듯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지 않을 것처럼 생각해 매일 하던 일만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이 있어도 나중에 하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계속 미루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미루고 미루다 보면 하고 싶은 것들을 하지 못하게 되는 몸 상태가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나 돈, 돈, 돈 타령하느라 죽어라 일만 하다가 죽는 것을 후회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돈을 아끼며 생활하는 것은 좋지만 사치를 하지 않는 선에서 나에게 투자하는 돈은 절대로 아까워해서는 안 됩니다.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 조금은 이기적인 삶이 나를 발전시키고 행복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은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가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하고 싶은 게 생기면 바로 시작합니다. 너무 돈을 아끼고자 하는 마음이 큰 나머지 1,000원만 더 내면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는데 1,000원을 아끼고자 맛있는 음식을 포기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은 나 자신을 위해 돈을 쓸 줄 안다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또한 지금 살고 있는 삶이 내가 원하는 삶인지 남이 원하는 삶인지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임종을 앞둔 분들이 많이 후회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남이 어떻게 볼까 계속 눈치를 보게 된다면 정작 나를 잃게 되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됩니다. 주변에서 나이값 못한다고 욕할까봐 혹여나 나를 뒤에서 흉보진 않을까 하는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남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무엇하든 크게 그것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혹여나 뒤에서 욕을 하면 어떤가요? 그것보다 내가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것이 100배는 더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니 주변 신경 쓰지 말고 오로지 나 자신을 위해서 내 기준을 잃지 말고 살아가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조언은 고독을 즐기는 것입니다. 이 말도 아마 질리도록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이를 진정 실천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혼자 남게 된다면 자연스레 외롭고 쓸쓸한 감정이 먼저 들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 감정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외롭고 쓸쓸한 감정을 억지로 밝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나에게 느껴지는 감정을 먼저 받아들이고 이러한 고독과 잘 지내는 방법을 하나씩 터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혼자가 되었을 때 외롭고 쓸쓸한 감정에서 벗어나 고독과 함께 덜 후회하는 인생을 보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책 단독자를 통해 우리는 왜 고독감을 느끼는지, 어떻게 하면 우리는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독이라고 하면 외롭다, 불안하다, 무섭다, 싫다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걸 봐서 고독에 대한 이미지가 그리 좋은 것 같지 않다. 특히 최근 몇 년 동안 팬데믹의 영향으로 사람들이 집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아지면서 마음속으로 고독 아닌 고독감을 괴물처럼 키워버린 경우도 적지 않은 듯 보인다. 하지만 나는 고독보다 고독감의 괴물화야말로 비상사태가 아닌가 싶다. 왜냐하면 본래 고독이란 인간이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해 꼭 필요한 감정이기 때문이다. 고독감은 느낌이어서 영령이나 귀신과도 같다. 실체가 없으니 있다고 생각하면 있고 없다고 생각하면 없다. 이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기만 해도 마음가짐이 확연히 달라진다. 또 친한 친구가 없어서 외롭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것도 적절하지 않다. 본디 인간관계는 반드시 길고 진하게 사귀는 데에 가치를 두어야 할 사안이 아니기 때문이다. 담백하고 얕은 교류를 관계의 기본으로 삼으면 고독감으로 고민할 일도 줄어들지 않을까. 무인도에서 혼자 사는 상상을 해보자. 깊은 외로움으로 몸도 마음도 시들어버릴까? 그렇지 않을 것이다. 물론 혼자 생활하는 것은 고독한 일이다. 하지만 애당초 사람과의 교류가 일절 없는 곳이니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 말고는 선택지가 없다. 게다가 고독이 가져오는 외로움보다도 혼자서 어떻게 살아가지 라는 고민이 훨씬 심할 것이다. 그러니 고독감에 빠져 있을 여유가 없지 않을까. 반면 직장이나 가정에서는 어떤가? 적어도 사람이 있으니 외롭지는 않다. 그런데도 마음이 고독감에 침식될 가능성은 다분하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 고독을 느끼는 게 아니라 주변에 사람이 많더라도 나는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 외로움을 느낀다. 집단 속에 있으면 아무래도 전체의 틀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작용한다. 즉 타인과의 관계 때문에 고독감이 생기는 것이다. 무엇으로 고독감을 해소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나는 가장 먼저 책을 꼽는다.
여러분 중에는 책을 읽으라는 내 조언이 그리 마음에 와닿지 않았던 사람도 있을 것이다. 책을 읽어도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건 별로 없지 않나 라고 말이다. 책은 저자가 홀로 상당한 시간을 들여 엮어낸 글의 결과물이다. 물론 한 권의 책이 만들어지기까지는 편집자와 디자이너, 인쇄소 직원 등 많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 하지만 저술하는 시간은 저자 혼자만의 것이다. 저자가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알찬 작품으로 열매를 맺으면 이 작품을 읽는 사람은 그 열매의 숙성된 맛을 즐기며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게 된다. 이러한 연쇄작용 속에서 책을 읽는 사람은 고독감을 느끼지 않는다. 마음은 늘 저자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즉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더라도 책을 읽는다면 그 고독감을 해소할 수 있다. 마음이 힘들 때는 글을 쓰는 것도 좋다. 글을 쓰는 일에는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자신의 마음을 글로 써내려가는 작업이 그리 쉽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래서 더 재미있다. 내 생각을 쓰는 동안에는 그야말로 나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 시간을 통째로 자기 생각을 쓰는데 사용하는 것이니 이보다 더 호화로운 일이 어디 있겠는가. 쓰는 행위를 하면 집중해서 생각할 수 있고 그럼 복잡했던 머릿속이 정리된다. 더불어 그 과정에서 충실감을 느끼게 된다. 게다가 쓰기는 생각을 말로 바꾸어 밖으로 표출하는 행위이다. 말에 시를 엮으며 마음속에 엉켜있던 기분이 확 풀리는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 또한 고독감을 해소해주는 벗으로 음악만한 것도 없다. 책을 읽는 데는 시간이 들지만 음악은 그렇지 않으니 참으로 큰 장점이 아닐 수 없다. 그러니 고독감이 들 땐 일단 음악을 틀고 그 공간에 몸을 맡겨보자. 일을 하면서 음악을 들어도 괜찮다. 멜로디를 배경 삼은 상황만으로도 외로운 마음의 위로가 된다. 리듬에 몸을 맡기다 보면 멜로디가 마음속으로 들어온다. 리듬과 멜로디가 하나가 되어 나를 위로해주는 셈이다.
나는 특히 외로울 때면 듣는 곡을 정해놓고 그것을 1, 2주 동안 200번 정도 듣는다. 이름하여 one track repeat 방식이다. 그 음악을 듣는 중에는 고독감을 차단할 수 있으니 결국에는 고독감이 흩어진다. 우리는 스마트폰을 비롯한 디지털 기기를 과하게 사용한 탓에 심신이 더욱 피폐해졌다고 할 수 있다. 둥지 생활에는 이런 경향을 더 심화시키는 면이 있다. 몇 년 전 인스타 브레인이라는 책이 출간되었다. 저자인 스웨덴 정신과 의사 안데르스 한센 박사에 따르면 하루 2시간 이상의 스마트폰 사용은 우울증의 위험성을 높인다. 그런데 현대인은 하루 평균 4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사용한다고 한다. 스마트폰으로 방대한 정보가 끊임없이 인간에게 흡수되면 뇌의 정보 처리 기능이 이를 따라가지 못해서 뇌의 과로를 일으키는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에너지를 순환시키고 뇌의 과로를 풀어줄 수 있을까? 답은 단순하다. 운동이다. 인류는 500만 년에 이르는 긴 시간 동안 계속 몸을 움직이는 생활을 해왔다. 몸을 움직이지 않아도 생활이 가능해진 지는 길어봐야 최근 100년 정도다. 긴 역사에 비추어 보면 눈 깜짝할 정도로 짧은 기간이다. 인류가 몸을 움직이지 않는 생활에 익숙해져도 심신을 건강하게 진화시키는 날이 오려면 아득할 만큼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돌려 말하면 인간은 몸을 움직여야 한다는 것이다. 운동하지 않고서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없다. 몸을 움직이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산책이다. 게다가 산책을 하면 사계절의 변화와 풍경 그리고 바람과 공기를 느끼며 거리를 오가는 사람들과 시선을 맞추면서 기분을 전환할 수 있다. 나도 매일 1시간 정도 반려견과 함께 산책한다. 특별히 산책 애호가는 아니고 반려견에게 산책이 필요하다 보니 일과로 삼는 정도다. 오늘은 쉴까 하다가도 산책을 나서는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는 늘 다녀오길 잘했네, 기분 전환도 되고 좋구나 하고 생각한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산책을 위해 개를 키우는 것도 좋겠다. 무엇보다 개를 키우는 것 자체가 고독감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 개를 데리고 다니면 나처럼 개를 데리고 다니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 그렇게 섞여 이야기를 나누면 전혀 고독하지 않다.
나는 반려견을 행복의 원천이라고 생각한다. 반려견이 곁에 있어 주어서 고독을 느끼는 일이 없다. 고독감은 마음을 위축시킨다. 그 외로움이 전염되는 것이니 몸도 굳어진다. 그래서 종종 수족냉증이 생기기도 한다. 반대로 말하면 몸을 따뜻하게 하면 마음까지 포근해진다. 이렇게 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지압이나 마사지가 좋은 처방이 될 것이다. 또 하나, 몸을 따뜻하게 한다는 의미에서 목욕이나 사우나를 하는 것도 아주 좋은 힐링법이다. 마음이 외로우면 몸이 외롭고 몸이 외로우면 마음이 외로운 악순환을 한 번은 끊어줘야 한다. 나는 매일 밤 사우나를 하며 몸을 데우는 것은 물론이고 우연히 사우나에서 만난 사람과 가볍게 잡담을 나누면서 자연스레 고독감을 멀리하고 있다. 몸과 마음이 개운해지고 피로가 풀리며 활력도 회복되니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다. 띠가 50번 돌면 우리는 환갑을 맞게 되지만 여전히 인생의 재출발 지점에 선 듯하다. 60세가 되면 일을 계속하더라도 한창 일하던 현역 때와는 달리 더는 경쟁 사회에 신경 쓰지 않게 된다. 자산이나 연금 등에서 다른 사람들과 격차가 나더라도 젊을 때만큼 더 열심히 일해야 해, 최상위를 목표로 삼아야 해라며 초조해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 이 시기에 중요한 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다. 즐거움이란 진귀한 책을 빌려 첫 장을 펼치는 순간. 즐거움이란 따뜻하고 맑은 봄가을에 나서는 순간. 즐거움이란 아침에 일어나 어제까지 보지 못한 꽃이 피는 걸 보는 순간. 즐거움이란 오랜만에 생선을 지져 아이들이 맛있다며 먹는 순간. 즐거움이란 마음 터놓을 수 있는 친구와 우스갯소리를 하며 박장대소하는 순간. 즐거움이란 좋아하는 붓을 구해 먼저 물에 적신 후 시험해보는 순간. 이런 식으로 일상 속 즐거움을 세며 살 수 있다면 중년기 이후에 하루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이다. 정년퇴직을 하면서 할 일이 없어지면 다시 고독감이 얼굴을 내민다. 특히 일만 해온 사람이라면 회사가 줬던 소속감이 사라지면서 자신이 있을 곳이 없어진 것처럼 느껴질 것이다. 게다가 동네에는 아는 사람도 없고 종일 집에서 뒹굴뒹굴하는 것도 점점 지겨워져 외톨이가 된 것 같아 불안과 외로움을 느끼게 된다.
이런 상황을 방치하면 점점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하는 일을 겁내게 되고 무기력해지며 최악의 경우 노인성 우울증에 걸리기도 한다. 하지만 그럼 일을 하라고 말할 수도 없다. 그렇기에 혼자서 조금씩 작업하는 재미를 느낄 만한 일을 찾아봐야 한다. 한 번은 집을 짓는 TV 프로그램을 보는데 그야말로 돌을 하나씩 쌓아 돌담을 만드는 아저씨의 일상이 소개되었다. 그 모습을 보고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했다. 그는 자식도 손주도 있었지만 직접 지은 통나무집에서 혼자 살며 주변에 돌담을 만들어주는 분이었다. 이외에도 가령 도서관에서 책 빌려보기라거나 좋아하는 요리 프로그램에서 소개하는 레시피에 도전해보기, 매일 산책하며 발견할 것을 사진으로 기록해 자비 출판해보기 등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은 얼마든지 있다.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해보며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미션이라고 여길 만한 일을 만들면 더욱 좋다. 그럼 사명감을 가지고 행하게 되니 더욱 즐겁고 보람찰 것이다. 나아가 일하던 때와 같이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다. 노년의 고독에 관한 나쁜 예는 셰익스피어의 희곡에서 찾아볼 수 있다. 소개할 작품은 리어왕이다. 나로서는 이렇게 늙지 말아야지 싶은 노후를 엿보았다. 비극은 리어왕이 국정에서 물러나고 세 명의 딸에게 영토를 나누어주는 장면에서 시작된다. 그는 딸들에게 아버지인 자신을 생각하는 마음을 피력하게 하여 아버지를 가장 지극히 생각하는 딸에게 많은 유산을 주겠다고 말한다. 이때 셋째 딸인 코델리아는 아버지의 성에 차지 않는 답을 한 탓에 리어왕의 노여움을 산다. 셋째 딸을 제외하고 첫째 딸과 둘째 딸에게 재산을 나누어준 리어왕은 50명의 시종을 데리고 두 딸의 집에 방문하는데 딸들은 아버지의 시종들까지 먹이고 재워줄 수 없다며 홀로 오게 한다. 리어왕은 첫째 딸과 둘째 딸에게 배신당했다며 분노를 터뜨리고 급기야 절망하여 폭풍우 속을 방황한다. 고독의 수렁에 빠진 노인 리어왕의 포효가 이어지는 이 장면은 매우 극적이다. 바람아 불어라. 나의 뺨을 찢을 때까지 불어라. 미쳐 날뛰어라. 리어왕은 결국 셋째 딸 코델리아를 찾아가 위로를 받지만 결국 이놈도 저놈도 살인자다. 모반을 꾀한 놈이다라고 외치며 숨을 거둔다.
좋다고 해야 할지 나쁘다고 해야 할지 리어왕은 마지막까지 기운이 넘친다. 미쳐 날뛰는 리어왕을 보는 게 재미있을지 모르나 실제로 이런 노인이 가까이 있다면 큰일이다. 왜냐하면 스스로 고독을 자초할 뿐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리어왕의 비극을 통해 노인이 고독해지지 않으려면 필요한 자세 세 가지를 배울 수 있다. 첫째, 생전의 재산 증여를 서두르지 않을 것. 상속자가 유산만 받고 나서 피상속인을 돌보지 않을 수도 있다. 둘째, 사소한 일로 화내지 않을 것. 나이가 들면 완고해지고 참을성이 없어지는 탓인지 일이 뜻대로 되지 않으면 금세 화를 내는 경향이 있다. 나는 이를 노인성 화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반드시 주의하는 것이 좋다. 셋째, 자신의 노후는 스스로 책임지도록 준비할 것. 그렇지 않으면 자식에게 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극중에서 리어왕의 모습을 참고하여 노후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겠다. 지금까지 우리는 책 단독자와 함께 기꺼이 고독을 만끽하는 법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 책에서 말하듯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오직 나 하나로 충분해지는 삶에 대한 힌트를 얻으셨길 바랍니다. 오늘은 나이들어 덜 후회하려면 알아야 할 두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너무 일만 하며 살지 않는 것. 둘째는 고독을 받아들이고 독서, 글쓰기, 산책, 음악 등으로 고독감에서 벗어나 혼자만의 행복한 시간을 갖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들이 진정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된다면 더욱 후회 없고 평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